엘리자 에드먼드 히윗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한 학생을 지도하다 그 학생에게 폭행을 당합니다. 척추를 심하게 다쳐 움직일 수 없어 자신의 이 대변 소변도 누군가 받아줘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너무나 충격적이고 분노가 치밀어 오른 채 병원 생활을 하고 있을 때였답니다. 하루는 청소를 하는 아주머니가 이 콧노래를 부르며 청소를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자기가 볼 땐 그다지 행복할 일이 없을 것 같은데, 그래서 노래하고 있는 아주머니에게 묻습니다. 아주머니, 청소하는 게 뭐가 좋아서 그렇게 웃으며 청소를 하시나요? 그 질문에 아주머니는 이렇게 답했다고 하지요. 나의 어려운 형편과 처지를 찬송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을 주님께서 주시니 즐거울 수밖에요. 아주머니의 대답에 충격을 받은 그녀는 분노하며 있었던 순간들을 회개하게 됩니다. 회개를 하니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었고 그때 감사하며 찬송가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이런 고백이 나왔다고 합니다. 짐을 풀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께서 나의 짐을 풀어주셨어요. 나의 두려움은 기도로 변하고 그 짐은 사라져요. 주님을 찬양하며 생명의 길을 따라가고 싶어요. 아멘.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주 안에 있는 나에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우리의 어려운 형편과 처지를 찬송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찬송으로 바꿀 수 있는 힘, 그 힘은 어떤 힘일까요? 지금 경험할 시간입니다. 구십 일 성경일독 오늘의 미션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찬송 또는 찬양 듣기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시는 찬송은 어떤 찬송이신가요? 가장 은혜가 되었던 찬양은 어떤 찬양이신가요? 그 찬송을, 그 찬양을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가사 한 구절 한 구절 읽어보시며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 가사에 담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듣는 중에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상황과 형편을 넘어서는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번 구십 일 성경일독의 주제인 건강한 신앙, 건강한 삶은 이렇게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성공 스티커를 꼭 붙이시기를 소망합니다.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우리 같이 해볼까요? 다시 한번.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우리 한 번 더 고백할까요? 환난 가난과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그리스도로 인하여 참 자유를 얻었습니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우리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
근심하나 기뻐하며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마지막으로 모든 것 가진
모든 것 가진 자로다.
우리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우리를 새로운 이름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